반갑습니다. 운송장입니다. 오늘은 호라이즌에서 몇 가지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아시는 내용도 있고 영상에 없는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초보분들에게 유용한 영상 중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계단 위가 뚫려있는 곳이 있는데요. 여기에다가 폼 캔을 깔아주면은 이 위로 올라가서 우리가 먼저 상대방을 볼 수 있는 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초록방 캐시 아웃 중 하나에서 이렇게 창문만 있는 입구가 있는데 폼 캔을 책장 위에 깔아주시면 상대방은 이쪽으로 앉아서만 들어올 수 있어가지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위에서 먼저 쬐 수 있는 각이 만들어지고요. 외부에 나가서는 발판과 폼 캔, 짚라인을 이용해서 교전하기 좋은 고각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. 건물 뒤쪽에 폼 캔을 깔아주면 내부를 다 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 중앙 빨간 맵에서 짚라인을 타고 파쿠르를 해서 바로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중앙 큐브를 밟고 올라갈 수도 있고요. 빨간 맵 밖에는 바로 밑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숨어있다가 상대방의 뒤를 먼저 칠 수 있습니다. 노란 방에서는 전시된 뼈로 파쿠르를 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소형은 속도가 좀 더 빨라가지고 옆방에 있는 사슴동상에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빨간 캔으로 계단을 부술 때 에임을 이쪽에다가 두면은 파쿠르로 올라갈 수 없게 계단이 깔끔하게 부서집니다. 보라맵 옥상 밑에 있는 캐시 아웃은 옆에 있는 발판으로 틈새를 이용해서 공격할 수 있고요. 여기서 빨간 캔으로 노란 건물을 터트려 주시면 사슴 동상 위에 있는 캐시 아웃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. 빨간 캔을 이용해서 가장 높은 위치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보라맵 계단 쪽 캐시 아웃은 파쿠르를 이용해서 몰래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옆에 있는 보라색 건물에도 문 파쿠르를 이용해서 바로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바닥에 있는 쇠공은 비물질로 뚫은 다음에 금고를 가둘 수 있습니다. 차지나 RPG로는 부서지는데 총으로는 안 부서지더라고요.
그 다음 주황맵 옥상에선 이렇게 반투명한 벽이 있는데 여기서 자신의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상대방의 info를 딸 수 있습니다. 살짝 피킹 나가서 쏠 수도 있고요. 이렇게 호라이즌 맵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맵은 단순한데 의외로 파쿠르 공간이나 자리가 많았던 맵이었네요. 많은 초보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운송장이었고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